와이파이가 그건 같다.
뭐야 이 새끼들. 나 지원. 이 새끼 야만 돈주한다. 그렇게 잡은 거 같은데?
이 야반 노출.
아, 이렇게 얘 야반 돈주한다. 후키 또 이렇게 두 개?
저쪽으로 붙을게요.
나머지 그냥 입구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오는 거야.
네.
병신들. 얘 전에서 다 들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루프 나왔다 루프.
하게.
디포부터 이제 진짜 싸움이에요. 다 나올 거임.
1층 봐주세요 1층.
1층 보러 갈게요.
러리님은 붙어요. 아 오케이.
비용신 내가 이럴 줄 알았지.
그러면 이프님하고
1층 나오는 거 이제
김만님이 붙어요.
이거 사람.
내 뒤에 있거든요?
이거 너 아니야?
시체 두 개? 아, 나 살았어?
괜찮아 볼 수 있어. 이제 1층 갈게.
잡았어 잡았어 또 잡았어 반수 잡았어.
W5 쪽으로.
나 1층 try 해볼게.
전 여기까지.
하나 더 있다.
내 뒤에 와서 시체 다 빨아주면 돼요.
문 닫혔다. 1층.
내가 할게 내가
와우, 프리드
1층 열렸다. 1층 열렸다.
대가리 컷, 대가리 컷.
어, 너무 아니 와서 템 존나 챙. 템 개많은데?
와 씨발.
얘 봐봐 얘 봐봐 얘 봐봐 호비네.
뭐야? 봤어 봤어. 얘랑
빨리 디포부터 먹고.
오케이. AK 남은 거 있나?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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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탐.
AK랑 탕 AK랑 탕.
이거 더 와야 돼요. 템 다 못 챙겨.
일단 내가 중요한 거 위주로 챙길게.
1층 보는 중.
두명 1층 보고 있으니까 나도.
파션 나야.
두 개 던져.
미친놈이야 이거.
나 여기 등산 먹고 있으니까.
하나 불만 나왔구나. 뭐, 와 얘네 안에 많이 자고 있는데? 일단 최소
이사가 아니었어.
어 그리고 얘 온라인 한 거 같은데? 얘 왜 발 안 보여 이거?
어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아까 발 보였잖아.
와 삼작대 있어. 어 어 맛있는데?
아씨. 저 조만한 집에.
원형 500개 나왔어.
어 빵수 얘네 다 있네.
지금
터지마 뭐야? 아이. 터진다. 붕. 터진다. 37. 까불어 까불어.
아. 아, 이 새끼.
나무는 나무.
아니.
나와볼래?
상자 떼면 될 듯, 이거?
나무 게임이었다.
뭐야, 물 존나 많아.
이거 물.
걔도 온라인이네.
둘이 친구야, 설마? 문 더 있다, 4개다.
바로 있는 거네?
까봐요. 내가 여기 가세요, 여기.
아니, 여기부터 가야 돼. 예.
아, 존나 코로나다.
나 힐?
그냥 다 들어오고 그때 갈 때까지 있든가.
일단 그냥 가스.
아, 옆집이야.
옆집이야.
컴포 개 많은데?
컴포 일단 존나 많아.
저 수인에서 간다. 상관없을 듯.
스크랩.
아니, 나 궁금한 게 70m인데 바닷속에 있는 게 보임?
어디서 싸우는 거지? 빗사랑인 것 같은데.
아, 맞네. 씨발 있다. 아닐까?
근데 맵인데?
네.
온라인인데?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어.
LR이다.
메랄이다.
님들 위치 안 좋은.
파컬. 뭐야?
우리
뒤에 있다.
아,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잡았어. 뒤에 잡았어.
아, 살았어?
이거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이거 진짜 빨아줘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아, 더 있다.
빨아줘야 돼.
더 있어? 위에?
난 뒤졌다. 뒤집어 생각하고.
위에?
아, 나 죽었다.
하나 더 넣었고.
비싸.
아, 뭐야. 아,
얘 다운.
하나 더. 내 앞에. 오른쪽. 나 누웠어? 나 내 거 먹나? 방복 하나인데.
이거 죽었으면은 광집 한번 태어나봐요.
얘 다운.
광집 문 좀 닫아줘.
왜 죽었어?
광집 옥상에 사람 있음.
알겠어.
아, 씨, 애들 존나 많네.
헬기 훔치려고 하네, 개새끼. 아니, 훔치지 못했는데 그 앞에 터렛 때문에 훔치지 못하고 있어. 근데 아마 밀어서 훔칠 수도 있어. 사다리
어디 있어? 지금 어디 있어?
나는 옥상에 있었는데 지금 내가 옥상 문 열고 죽어가지고 그건 모르겠어.
아, 씨발 문 열렸다.
하나 컷, 하나 컷. 옥상 하나 컷.
나이스 나이스.
한 명 빠졌을 수도 있어. 저거 연료 가지러.
아, 하나 있다, 하나 있다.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단차 아래?
공장 템 뺏었어?
아, 어디? 아, 나 둘이야, 둘?
만석 가지고 나가.
둘이 있어, 둘.
어?
아, 씨발, 수류탄.
왔어?
누웠어요.
확인? 잘랐어.
저 없어요.
없어요?
아, 나 죽는다.
와이.
아, 씨. 아, 아, 똑같네.
미친놈 왜 이렇게 잠깐만. 하나 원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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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만 오늘 낮았어도, 씨발, 또 이름이 니코야?
제가 그 외딴한 곳에.
옥상에 사람? 옥상 다운. 오, 엑 다운!
어, 나이스.
어? 안돼.
아, 영상 녹화해야 되는, 아, 녹화할 것도 없는데, 이제, 씨발. 한 명 잡았어. 개새끼.
와. 쏜다. 어우, 씨.
깜짝이야.
어,
나 잡았어. 내가 보성고 다 잡고 있어.
야, 그래 보석이 있긴 할까 보네, 집에.
비벼놓은 거 있긴 할걸요? 하나 해야 돼.
뭐야, 터그보트.
아, 타고 온 거 아니야?
너무 무섭다.
얘네?
야, 님들 터그보트 우리 거 아니죠?
아, 우리가 아니야, 우리가 아니야. 부셔야 돼.
여기 터그보트 있음, S2에.
어, 타고 왔나 보다.
어, 여기.
아, 야, 야, 여기로 가면 돼, 여기로 가면 돼.
어, 아, 이거 뛰었구나.
아, 야, 아, 맞다.
어, 씨발, 나부터 나, 아, 전 여기가 안전할 줄 알았어요.
야, 나무 괜찮아. 나무는 괜찮아.
야무져, 실격. 쟤는 못 써. 얘네 빠지고 있다, 다.
고장이구만.
내려간다.
어, 나 여기로 들어가나.
쟤 턱으로 다 뺐는데, 그냥?
아, 아니야.
일단 회사 가긴 해야지.
일단 가볼게.
하는 게 와서 하는 거라고. 내가 아무리 좋아가지고.
레이더 와달라는 거죠.
뭐랄까 씨발 저
레이더 와달라는 거지 저거.
저거 왜 이거.
프레임 존나 떨어진다. 쏘니까.
와, 내가
하나 바로 빠졌어. 하나 뛰어 내려오는데?
그거 저희 시체 회수하려고.
아, 저건가?
오른쪽으로 걔네가 빠졌어.
하나 더.
야, 저 위에 거 잡을까?
오, 엠빠 게이드.
나이스.
한 가지 그
슛? 엠빠 하나 더. 슛?
네, 저 지금 가는 중.
엠빠 두 점. 푸시.
들어가.
그라나타. 푸시.
고.
오른 왼쪽 두 마리씩.
푸시.
아무나.
볼트 홀리.
근데 혹시 모르니까 좀 조용히 해주는.
둘, 두 명.
아,
세 명.
Z5 애들이다.
많은데?
응?
뭐야? 아우, 저 렉 걸려 여기 왜 이렇게.
이야, 나 사고 싶어.
뭐 있어?
슛.
존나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잠깐.
너 어디 나와봐. 잠깐 오른쪽으로.
밀 뭐야?
우리
공일이 와가지고 빼버려가지고 미니언들을.
아.
우리 캠핑카
아.
왜?
하나
그거 대가리 없고 3칸짜리라서.
아야, 불안하다.
영국 잠깐 쉬고 온 동안에 저거 vending machine 차 아이스크림 차가 떴거든요.
예.
타코를 파는 거야. 그래서 그거랑 전초랑 해가지고 타코를 꽤나 많이 보충해요.
나와
지금 한 세 줄?
아, 오, 컴퓨 좀 있다.
될 거야. 세 줄, 세 줄 반.
이야, 근데 잠깐만 이거 뭐야?
맛있다.
뭐락이 무슨 21개, 31개가.
잘 됐죠? 와서 봐봐.
원유 350개.
야,
고철 150개.
타코를 꽤 많아.
1900.
맛있게 나오는데.
U6
애들 더 있어, 애들 더 있어. 볼트 쏜다.
우리 쪽 보고 있는 거 같기도 하고.
애들 총 5명.
아, 우리 걸렸다.
나 들켰어요.
애들 더 있어, 애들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 그럼 나 볼트 들고 갈게.
오, 팀장이죠.
볼트 싸움해.
나.
어디 계셔요?
나 유채.
유채요? 어디?
볼트 존나 못 쏘는데?
주황.
풀모가 그 빨키방 그 나오는데 그 수직 거기 위에 있어요.
풀모 입고 갈게요.
5명이에요. 애들 꽤 있어요 지금.
뻐정, 아, 빠진다.
어디 있어서
아무것도 없어.
110방향 도로가 한 대 더.
예, 백방향 돌아요? 백방향 되게 돈다?
매콤하다.
100방향 그 컴포 그거 컴포 트럭에도 있어.
헤드. 저거 190, 190 하나?
아, 아까
190 하나, 190 큰 돌 하나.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우리 약간 빼면서 했대.
감고 있어.
60방향 갖고 있어. 조심해.
바로 생겼네.
어, 나 누웠다.
쟤 컷이야. 죽었어. 쟤 죽었어. 누구 죽었어?
능모 죽였다. 변전소에 있는 능모 죽었다.
그 왼쪽에 미국 쪽에서 올라오는 거.
160에도 있다.
큰 바위, 큰 바위 하나?
씨발 3명.
우리 약간 라인 빼면서 라인 빼면서 하자.
아이고, 외벽 뒤에서 죽었어요 나.
160에도 있다. 얘들아 라인 조금만 빼줘.
아, 안 될 것 같으면 나 그냥 버려요. 나 2기어예요.
저 AK 저기야?
히포.
아, 저기에요.
히포고 뭐지?
에케 컷, 에케 컷. 에케 컷 죽었어. 에케
이게 죽인 것 같은데 170? 더블 헤드 맞췄어 나. 그 길 건너 좀 많이 죽여놓은 것 같아.
깡통? 깡통에 하나? 바로 앞에.
야, 나 죽여놨다. 170 쪽에도.
어, 걸어.
홀드
홀딩 같아.
걸려 무장한.
컴퓨터 잡았어. 컴퓨터 잡았어.
아, 앉아있네. 시작한다.
안돼, 안돼, 더, 안돼, 더.
10년.
세댄다.
야, 쟤 브레이킹 걸렸는데?
못 빠진다. 새끼.
나랑 머지가 푸시해볼게.
한 대 더. 두 대 더. 어? 두 대 더인데?
죽었네?
안 노냐?